근데 왜 나무가지고 파는 거야?
어, 짱하다 이거.
네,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경기는 이 번 중년부 최강전 삼천 미터 경기입니다.
미끄럽지. 어, 어. 영중이 이런 데 왜 와? 걔는 이런 데 안 와. 근데도 안 나가, 얘는. 운동화. 근데 저거지 거의 코, 나 몰라. 시청 뭐 그런, 그런 것만 나가겠다. 어, 그런 거지. 무슨 시청, 무슨 시청 붙이고 다니면서 뛰잖아.
우리 아빠 있는 데로 갈까?
어, 벌써 퍼졌어. 우리 경주.
지금 진행되는 경기는 중년부 결승, 중년부 결승.
쟨 잡혀? 앞엔 잡혀.
경기는 인라인 최강전 남자 삼천 미터 선수들은 선수부에 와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힘들대. 안 힘들게 생겼는데? <laughs> 안 힘들게 생겼는데 힘들대.
안 하신다니까? 왜? 안 하신다니까. 난 저기는 선생님 하나도 모르겠어.
어우, 막 찌끌찌끌한다.
문이 저기 있잖아.
있어? 물 끝나면 데리고 와야지.
왜? 해야 돼?
끝내 해야지 이제. 끝내기 이제 끝나. 한 바퀴씩 나가니까 끝내기
보충이구나. 이게 열다섯 바퀴니까.
삼천 미터 선수들은 소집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몇 바퀴 돌아야 돼요?
열다섯.
이게 진짜 이게 진짜 경주예요?
음,
우리 엄마 천천히 가요. 아, 알아, 알아. 근데, 근데 빨리 갈 수 있잖아.
오. 오. 어, 부딪혔어. 힘이 빠졌나봐.
처음부터 빨리 달리면 저번에 지쳐버리잖아.
육 번 경기 여자 최강자 B 삼천 미터 겨-, 결승 경기에 참여하시는 선수 여러분은 소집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제일 꼴찌.
최강자 B 삼천 미터 결승 경기에 참여하시는 여-, 선수분들은 소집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이제 저기 종소리 나면, 종소리 나면 이제 막 달린다. 종소리 나면 이제 한 바퀴 남았어.
하나도 안 힘들어 보여.
힘 다 빠졌어.
멘토 아저씨 나오네.
종소리 안 치네.
한 바퀴 잡혔어.
마지막.
탈락.
삼십구 번 선수 제외. 삼십구 번 선수 제외.
탈락.
제외? 이 선수 제외라고요?
아니, 저쪽에.
추월당했어. 추월? 선두가 앞으로 그러면 탈락이야.
일등. 일등.
어, 잡히면은.
이제 우리